네, 안녕하세요. K비전 안경입니다. 오늘은 선글라스를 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Singing the song, I see I was wrong. To chain you down, I was the clown. I'm singing the song, I see I was wrong. To chain you down, I was the clown. I know now what you're all about. I've had the time to find out. I pray for the touch of your hand. Your love is so, so great.
지금 저희가 선글라스를 지금 선글라스 시즌인데 선글라스를 써야 되는 이유가 어떤 이유가 있냐면은 보시면은 선글라스는 이렇게 조명이 밝은데 그리고 햇빛이 많은 곳에서 가시면은 선글라스 착용하시면 눈부심이 우선 방지됩니다. 눈부심이 있다는 거는 아무래도 눈 안에 들어가는 광선이나 이런 게 많다 보니까는 눈을 해칠 수 있는 우려나 눈이 아린다는 느낌 그런 거를 많이 이제 차단시켜 줌으로 인해 가지고 좀 편안하게 역할을 하죠. 그리고 요즘에는 좋은 게 미세먼지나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미세먼지가 많다 보니까 이제 눈에도 미세먼지가 많이 들어가고 자기도 모르게 들어가는 이런 먼지들, 눈을 해치는 거, 그거를 좀 차단할 수 있는 게 절실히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눈부심 차단과 미세먼지 차단, 그리고 또 하나 이제 40이 넘어가게 되면은 바람 불거나 이런 데 많이 노출되면은 눈이 많이 건조합니다. 건조한 바람 차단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건조감이 많이 줄어들게 되겠죠. 이런 부분이 선글라스를 써야 되는 것, 그리고 안경을 써야 되는 그런 근본적인 이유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